대동기어. 대동기어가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가 빠졌다가 하면서 삼봉을 만들고 나서 빠지다가 여기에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거래 대금이 597억, 600억 정도 터졌고 75가 떴기 때문에 이래서 조금 이제 1등이 된 것 같은데, 딱 여기 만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대동기어 여기가 이제 박스권을 본다면은 이렇게 해서 박스권 거의 하단, 추세적으로는 하단이고 가격적으로는 이제 중단, 중하단, 중하단쯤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은, 자, 추세적으로 본다면 이라는 말이 이쪽이 추세 상단이고, 그리고 이것이 추세 하단, 그리고 이게 추세 하단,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갖다가 한번 무지개로 볼게요. 자, 무지개 차트로 보면은 여기서 봤을 때도 이제 빨간색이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추세가 또 시작되는 그런 시간이죠. 이런 식으로 추세가 한번 딱 시작이 되고 살짝 밀릴 수 있지만 계속 올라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여기도 보면은 추세가 시작되지만 윗꼬리가 크게 떴으나 이렇게 해서 이제 무지개를 타고 점점 잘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여기에서 회색빛이 나오니까 저항을 받고 빠지는 흐름도 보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극단적으로 보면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지만은 적당히 윗꼬리도 나오고 이렇게 상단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노력이 보입니다.